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세례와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한 베드로는 이스라엘 온 회중 앞에서 담대히 선포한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같은 맥락에서 사도 요한은 태초부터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은 창조주이시며 그 말씀이 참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고 증거한다. 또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은혜와 진리로 거하신다고 밝히고 있다. 따라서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 본체이자 성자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성령 하나님이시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다. 창조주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가 있어야 상처받은 영혼과 마음과 육신이 치유된다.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역사가 있어야 물신주의와 세속주의, 타락과 재앙이 난무하는 이 세상에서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을 얻는다. 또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사탄의 머리를 밟아버리신 여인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신 성자 예수님의 능력과 사랑과 지혜가 있어야 창세기 삼 장 원죄로부터 시작된 거짓말 세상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 사탄의 노예로 살게 만드는 원죄적 운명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 죄와 허물로 인해 영적으로 사망 상태인 인간은 세상의 기준과 문화로 길들여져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거부하는 육신의 생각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되어 진노의 자녀로 살아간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했던 사탄의 일을 멸하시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살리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삶을 견인하는 원동력은 반드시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실한 채 세상의 방법과 기준으로 살게 만드는 사탄에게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노아처럼 기신문화가 창궐한 네피림 시대에 말씀 따라 구원의 방주를 지어야 한다. 누가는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 따라 예수님의 필요를 준비한 여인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다.
유월절을 맞이하여 물동이를 이고 가는 한 여인을 예수님은 기억하셨다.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사망 권세를 이기고 애굽의 노예살이로부터 해방된 비밀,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의 주인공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유월절을 준비했던 그 여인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였다. 유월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직접 베푸신 성만찬의 현장에서 포도주와 떡으로 예수님의 몸과 피를 대하는 축복을 누렸을 뿐 아니라 백이십 명의 경건한 유대인과 함께 꿈을 꾸고 환상을 보며 예언을 하는 말씀 성취의 현장에 있었던 이 여인의 축복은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을 따라가는 삶에서 비롯된 응답이었다. 메시아 그리스도만이 피난처요 산성이시며 방패시라는 믿음으로 양육한 아들 마가는 첫 번째 복음서의 기록자가 되었을 뿐 아니라 전도자 바울의 동역자로서 로마 복음화의 주역이 되는 자녀의 축복을 누렸다. 이 여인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에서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 라고 소개하고 있다. 오늘날 성도의 축복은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요구를 준비함으로써 시작된다. 흩어졌던 유대인 백이십 명의 제자가 마가의 다락방에 초대되었듯이 우리의 집 또한 디아스포라된 이 시대의 그루터기, 남은 자를 찾아 그리스도를 일 인칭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미션홈이 될 때 성도 개인의 집은 영원한 생명 공동체가 될 것이다. 이것이 세계 복음화를 향한 하나님의 필요이다. 하나님의 필요를 준비하는 성도에게는 사망 권세가 유월되는 부활의 축복과 더불어 이백삼십칠 개국에 흩어진 자들을 모을 수 있을 만큼 부요함과 경제력이 임한다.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